멘트를 한번 칠 때마다 한 대씩 맞고 있는데요.
<laughs> 아, 그러면 그냥 하셔도 됩니다. 저만 옆에서 떠들고 있을게요. 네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과 저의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호기심을 해결해보는 호기심 해결사 김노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기억나시나요? 블랙 프라이데이였죠. 아, 제가 이날만을 기다리고 게임과 관련돼서 좀 장비들을 사고 싶어가지고 알아보다가 게임을 할 때는 무조건 큰 화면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게임의 몰입이 더 잘 되고 게임이 실제로 더 잘 된다 라는 <laughs> 리뷰를 봤는데, 이게 제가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이게 모니터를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좀 궁금한 콘텐츠로 사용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화관에서 저희 자사 게임들을 한번 해보고 진짜 잘 되는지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아, 세상에, 내가 영화관에서 게임을 다 하다니 정말 성공한 인생이다. 정말. 영화 하나? 아, <laughs> 이 정신 나간 사람들아. <laughs> 여기서 이걸 왜 틀어? 네, 제가 지금 영화관에 들어왔습니다. 어휴, 감회가 굉장히 새로운데요. 아, 제가 이 큰 화면에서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해보고 싶긴 한데 좀 더 객관적으로 평가해 주실 분을 찾기 위해서 제가 네오위즈에서 다섯 손가락에 드는 <laughs> 게임을 엄청 잘하시는 신의 손 PM님을 모셨습니다. PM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네오위즈에서 이제 사업 PM을 맡고 있는 PM 박민우라고 합니다. 이름 말해도 되나요?
너무 <laughs> 가면서시게요?
아, 그런가?
아, 이렇게 큰 화면으로 게임 해보셨어요?
아, 저도 당연히 처음이고요. 지금 일단 시작도 하기 전인데 좀 부담스럽네요, 벌써부터.
<laughs> 아, 약간 압박감이 있어요. 약간 화면에서 주는.
네, 큰 화면으로 하려니까 일단 게임이 어려울 것 같아서
좋습니다. 오늘 하려는 게임 뭔가요?
오늘 일단 언소울드를 해보려고 하고요.
언소울드.
네, 원래 어려운 게임인 만큼 이제 큰 화면으로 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보는 사람은 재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하는 사람은 글쎄요, 저도 처음이라 잘 모르겠지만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앞에 이렇게 깔아놓으시는데 <laughs> 한번 직접 실력을 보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바로 가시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오, 아, 이펙트가 간지다.
보스전에 이제 힘을 준 연출이죠.
오, 이거 보스가 누굴까요? 늑대 나르? 성함이 나르예요?
네, 이름이 나른데요.
어디 나신가요?
<laughs> 저 좀 일단 집중 좀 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딱 이 보스 같은 경우는 이제 독을 메인으로 사용을 하는 적이라서요. 거리를 벌려서 싸우려고 하면 이제 저한테 독을 뿌려요.
아, 야비한 놈이네요. 아니, 뭐, 언제 뵀다고 놈이라고 하시는 좀 그렇지만.
이제 언소울드의 설정상 이제 이 육체에 다른 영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생긴 건 장군인데 이제 야비한 적일 수도 있죠. 아이고.
그렇네. 외국인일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괜히 이름이 나르가 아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래도 한국 이름 썼으면 참 멋있었을 텐데.
아유, 멘트를 한번 칠 때마다 한 대씩 맞고 있는데요.
<laughs> 그러면 그냥 하셔도 됩니다. 저만 옆에서 떠들고 있을게요. 오, 필살기인가요, 방금은?
이거는 이제 보스가 좀 맞기 시작하면은 이제 화가 나서 흔히 말하는 이제 레이지 모드라고 하거든요.
레이지 모드.
네. 이제 패턴이 더 어려워지고 빨라지고 아파지죠.
지금 피가 반피나 깎였어요.
네, 그럼 저도 이제 비슷한 걸 쓰면 돼요.
오! 이렇게 또 필살기를. 오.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오! 좀 간지다.
이제 연타를 쓸 수가 있죠.
약간 끌어들여와서 지금 공격을 하신 거죠?
네. 이제 여러 기술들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상황에 맞게 잘 사용을 하면은 보스전에서도 좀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죠.
네. 오.
아이고.
계속 독을 옆 멀리서 쓰는구나. 어우, 장군님 피를 뚝뚝 흘리고 계세요.
저도 흘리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관심 좀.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노인 공경 해야 되니까.
<laughs> 저 피 반은 제 걸 텐데.
저희 나라 장유유서라.
아이고.
얼마 안 남았어. 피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밑에 거를 핥아 드세요. 밑에 있는 피를.
<laughs> 잠깐만요. 핥아볼게요. 아, 잠깐. 오케이.
오! 오, 깼어, 깼어.
이러면 이제 보스를 클리어를 하고,
우와, 진짜 피 얼마 안 남기고 지금.
네, 좀 아슬아슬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이제 보스를 잡으면 나오는 소울을 획득을 하면요.
네.
이렇게 보스의 시체와 상호작용을 해서 이제 숨겨진 히든 스토리를 알 수 있는데, 히든 스토리 같은 경우는 이제 본 게임을 플레이하시면서 보는 걸로.
아. 오, 아, 이렇게 또 직접 플레이를 하게끔.
네, 이렇게 또 조금씩 조금씩 영업을 해야죠.
역시 PM 박민우 멋있습니다.
자, 이제 일반 스테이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챕터 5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언소울드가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는 스토리이긴 하고요.
추워. 네네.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설원 지역인데 좀 이따 보시겠지만 어디서 많이 본 건축물들이 나올 거예요.
아, 그래요?
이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보면 이제 프랑스의 몽생미셸 수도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을 이제 모티브로 제작한 곳이고요.
아, 잘 알죠. 몽쉘 수도원이요? 아, 몽생미셸 수도.
몽생미셸 수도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네요.
못 배운 티냈네요, 제가 또.
이제 건물을 들어가 볼 텐데요.
네.
이 문을 이제 열고 들어가면은 이 건물의 전경이 나오고, 사실 이제 제작 비화는 뭐 실제 있는 지형에서 따왔지만 이 인게임상 설정으로는 이곳은 이제 과거에는 수도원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감옥으로 쓰였던, 그리고 현재는 악역의 실험실로 쓰인 장소입니다.
아. 실험실. 오, 듣기만 해도 빡세 보이는.
사실 마지막 스테이지니까요.
야. 야, 근데 그래픽이 엄청나네요, 이게. 2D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도트로 찍으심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공을 들인 흔적이 보이죠.
대박이다. 똑같은 모드죠, 아까.
네.
그때랑.
나를.
<laughs> 확실히
많이 분하셨나 봐.
조작이 편하네요.
아, 확실히 이 콘솔 좀 특화된 게임인 것 같아요, 이게.
네, 아무래도 게임 자체가 이제 패드 조작에 이제 최적화되어 있어서 저도 이제 패드로 하는 게 좀 편하긴 하네요.
음. 아, 뭐야, 지금 안 먹힌 거죠?
네, 실수했죠.
아, 까비, 까비.
아이고, 이러면 시간이 더 걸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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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뭐야. 한 번 더 써주세요.
아, 다 썼어요.
아, 다 썼어요.
네.
뭐야, 끝났어요?
네, 잡았습니다.
뭐 이렇게 빨리 끝낼 거예요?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
바로 시작됐어요.
이 느낌이 다르네요.
어떤 식으로 다른가요, 좀?
뭔가 사운드가 일단은 확실히 다르다 보니까 훨씬 재밌어지는 느낌이 드네요, 시작부터.
몰입감 있고,
네. 원래도 좋은 사운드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크게 화면을 보니까 더 뭔가 맵을 더 넓게 볼 수 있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오, 이게 사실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텐데, 근데 느낌상으로도 그러니까 뭔가 기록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네. 좋습니다. 네, 말씀하시는 건 30초 지났고요. 이거 해보셨을 때 최고 기록이 몇 초 나오셨어요?
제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는데 아마 한 8분대 정도로 찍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8분대. 저희 정인터님은 47분인가 나왔었거든요.
아, 네, 그 영상 봤습니다. 그거는, 네. <laughs>
이게 적을 다 안 죽이면 다음으로 못 넘어가는 거죠?
네, 그런 구간도 있습니다. 원래?
진짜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잠깐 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조금 무서웠습니다, 방금은.
아, 이게 또 자동으로 또 채워지니까 체력이 어느 정도 지나면.
네. 의도한 플레이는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게임을 굉장히 약간 가슴 졸이게 하면서.
보는 맛이 있죠.
그쵸. 아, 이게 또 보는 사람은 또 재밌는데 막상 하시는 사람 입장에서는.
네, 좀 당황스러운 면이 좀 있었습니다. 보니까.
오, 음악이 달라졌어요.
네, 왜 바뀌었을까요, 음악이?
보스전!
맞습니다.
아, 오, 이거 진짜 좀 긴장된다, 이거. 우와! 오!
보스가 이렇게 지나간 구간에서는
아, 오, 아, 되게 잘 피하시네.
익숙해지면 이제 여기가 일반 구간보다도 쉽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아, 그래요? 아, 지금 나는 게임을 안 하는데 내가 지금 너무 <laughs> 지금 손에 땀이 나, 지금.
자, 이제 보스가 끝났습니다.
벌써 끝났나요?
네. 이 구간이 나오면 이제 보스가 끝났다는 얘기거든요.
아, 벌써 안 나오네, 이제.
이제 추격을 회피한 거죠.
아, 끊임없이 나오네요, 저기.
사실 이제 보스가 지나가면 여긴 이제 좀 몬스터가 많이 나오는 구간이어서요.
아, 구간 자체가 몬스터가 많이 나오는 구간이군요.
네, 이제 중간 보스를 지나간 방금 그 구간은 이제 좀 처리해야 할 몬스터가 많은 구간이어서 이제 로프 실력도 로프 실력이지만 전투 센스를 보유를 해야 좀 쉽게 넘어갈 수 있죠.
그래도 스테이지마다 요구하는 다 그런 게 있네요.
그럼요.
그 능력들이.
스테이지마다 이제 다른 매력들이 있어서 나와라.
이 적들을 물리칠 때 그 효과나 이런 게 너무 통쾌하고,
네. 이렇게 이제 딱 적을 잡았을 경우
네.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터지면서 이동이 가능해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더 빠른 이동을 가능하게 해주죠.
네.
선생님, 네.
아, 나오셨나요?
제가 너무 빨리 들어와서 도착점을 지나쳐 버렸네요.
아, 네. 11분 55.96초, 11분 56초 만에 돌파를 하셨습니다.
네, 아, 생각보다 오랜만에 하니까 어렵네요.
오,
하지만 이게 확실히 여기서 하니까 좀 재밌는 느낌은 강한 것 같네요.
그니까요. 또 시켜보고 싶어. <laughs> 다음 게임 있으시죠?
다음 기회에 체력을 좀 많이 썼네요.
자, 오늘의 궁금하네오 주제, 화면이 클수록 게임이 더 몰입이 되고 잘 풀릴까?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PM님, 어떠셨나요?
확실히 일단 몰입감적인 측면에서는 영화관이 정말 좋았고요. 사실 이런 기회가 이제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아, 그쵸. <laughs>
오늘 플레이를 하면서 너무 재밌었고, 확실히 이제 영화관에서 플레이를 하니까 몰입감이 이제 일단 재미랑 직결되는 부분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더 재밌었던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게임을 직접 해보진 않고 옆에서 PM님이 하는 걸 지켜봤잖아요. 아, 확실히 그 사운드나 이 화면이나 뭐 그 웅장함이라고 할까요? 저희가 그 영화관에서 느꼈던 그 사운드의 웅장함, 그거는 사실 뭐 앞으로 경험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laughs> 경험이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저도 만약에 앞으로 모니터를 산다면 확실히 거거익선, 큰 화면일수록 게임이 더 잘 될 것 같다.
네네. 음,
아, 돈은 좀 많이 나가겠지만 <laughs> 좀 몰입감 있게 하고 싶다면은 큰 화면으로 하시는 걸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맞아요.
자, 오늘 궁금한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 댓글에는 특히 궁금하신 거, 제가 뭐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거, 뭐 어떤 질문이든 해결해드릴 테니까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또 출시된 언솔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날까요? 네바!